오셨어요? 진짜 안방에 누운 것처럼 겁나게 편안합니다. 차박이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는요, bmw SUV 라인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다는 바로 그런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지면서 B47 신형 엔진까지 담겨있기 때문에 단고장 걱정도 덜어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두에서 보신 것처럼 진짜 엄청난 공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캠핑, 차박 여유롭게 다니실 수 있는 공간성까지 갖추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SUV는 다들 X시리즈라고 말하는데요, 오늘 그 차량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과 추가 사은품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 바로 bmw X3 20D 모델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해당 차량은 xDrive라는 풀타임 4륜구동 기반이 있기 때문에 요즘같이 비가 많이 내리거나 아니면 겨울철에 눈이 엄청나게 내려도 안전성 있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제원 간단하게 옆으로 한번 띄워봐드리면 2015년식 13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아까 말씀드린 신형 엔진 탑재가 되어져 있는 차량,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안쪽에 브라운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흰 색깔 바디에 브라운 시트의 조화가 너무나도 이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가격적인 부분도요, 솔직히 2015년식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지면서 가격이 뭐 한 1800, 1900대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이요, 페이스리프트 된 차 중에 가장 저렴한 1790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리가 너무 멀거나 비가 와서 아니면 너무나 더워서 여기 수원까지 오시기가 불편하신 분들 위해 저희가 무료 전국 탁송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관리 상태 한번 볼 텐데요. 일단은 광택을 내지 않았어요. 어제 들어온 차라서 광택 아직 안 내려 있는데 실기스가 안 보여요. 야, 관리를 얼마나 깔끔히 잘했는지 진짜 빛반사를 통해서 봐도 실기스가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중고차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가 거의 유리로 만든 것 같아요. 진짜 투명합니다. 뭐 돌튀김 현상 한 개도 없이 아주 깔끔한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도 원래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kidney 그릴 자체에도 돌튀김 현상, 물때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앞범퍼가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몰딩도 들어가고 검정색 몰딩이 끝에서 끝까지 낮게 깔려있기 때문에 차가 좀 더 낮아 보이고 옆으로 빵빵해 보이는 듯한 느낌 많이 받고 있네요. 자, 후면부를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도 뭐 말할 거 없겠죠? 겁나게 깔끔합니다. 일단은 뒤쪽 썬팅 자체도 기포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대리등 깨진 거 전혀 없고, 뭐 트렁크 lid 찍힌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져 있고요.
해당 차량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겠죠. SUV니까 스무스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트렁크 공간 6대4 폴딩을 해놓지 않아도 골프백 두세 개는 여유롭게 실을 수 있는데, 이렇게 6대4 폴딩을 해놨을 시에는 캠핑 가실 때 그냥 모든 장비 여유롭게 실을 수 있는 아주 엄청난 여유 공간까지 자랑을 하고 있는 녀석이네요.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실내 상태도 진짜 사용감이 거의 없다시피 아주 잘 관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게 2000cc 디젤 엔진인데요. 지금 딱 엔진 사운드를 들어봤을 때, 자, 문을 다 열어놨잖아요. 정말 정숙합니다. 자, 문을 다 닫아놓으면 이거 휘발유 아니야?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아주 정숙하고 잘 관리가 된 차량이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인치수가 거의 뒷좌석 뒤에까지 있기 때문에 개방감 확실하게 잡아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브라운 시트 자체도 이렇게 헤드레스트에는 X라는 이니셜까지 박혀져 있어서 좀 더 디자인적인 측면도 좀 더 풍부해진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브라운 시트 어디 하나 해진 거 없이 주름까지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고 계십니다. 대시보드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디스플레이 자체가 인치수가 옆으로 넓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보실 만한 차량이다. 시동 상태도 아주 좋다는 거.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셨을 때 아주 깔끔하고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밑으로는 스타트 버튼과 함께 풀 오토 에어컨, 양쪽으로 3단계 열선 시트, CD 체인지와 미디어 버튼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핸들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오른쪽으로는 핸즈프리, 계기판 관리 상태도 경고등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 13만 킬로 실주행거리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하실 만한 중고차네요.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1790만원에 나온 신형 엔진이 담겨져 있는 X3 한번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성능이면 성능, 공간성이면 공간성, 디자인까지 완벽하게 1타 3피로 잡아줄 수 있을 만한 차량 1790만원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으로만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